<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다룰 인물은 신라의 마지막 태자인 왕자가 아닙니다. 이 왕자와 태자라고 흔히 역사에는 태자라고 기록을 했는데 바로 신라의 마지막 왕이었던 경순왕의 아들 마의 태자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제가 밀양 박씨의 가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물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성씨를 자랑하고 있는 김해 김씨가 아닌 경주 김씨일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대체 신라 왕조가 박씨냐 김씨냐에 대한 논쟁도 있을 테고요. 뭐 그 신라 시조가 박혁거세가 있고 김알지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서로 왕이 쟁찬떨이 잦았기 때문에 그렇게 왕조가 교체가 되었을 수도 있고요. 아마도 그러니까 심지어는 같은 본관을 끼리조차도 서로 역성혁명을 일으킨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진흥왕에 의해서 폐위가 된 진지왕의 사례도 있었으니까요. 아니 그러니까는 삼국시대의 신라는 박씨가 왕이었고 통일신라 때는 김씨가 왕이었다고 보는 시각도 있는데, 아니 사실 삼국 통일 이전에 이미 김씨가 왕이었었거든요. 뭐 그런 이전에 뭐 진지왕, 바로 진지왕의 아들이 바로 태종 무열왕이 김춘추였죠. 그 후에 진흥왕, 진평왕, 선덕여왕, 진덕여왕, 태종무열왕, 문무왕, 그 김법민이죠. 또 그 아들인 김정명은 또 신문왕, 그 다음에 효소왕, 이렇게 이어져 왔던 거죠. 그렇게 통일 이후에도 계속 김씨 왕조가 그러니까 마지막 때까지 이어져 왔었던 거죠. 근데 마지막 경순왕 때 고려가 침략을 해옵니다. 하지만 그 태자는 고려에 항복을 하자고 말했는데 결국 끝까지 전투를 벌인 결과 결국 천년대계의 신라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고려라는 새 왕조가 들어섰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니, 세계 유일의 초강대국이었던 당나라를 물리치고 삼국 가운데 가장 왜소했던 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그 찬란했던 왜 천년 왕국이 멸망을 할 수가 있었느냐고 그렇게 반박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당시 당나라가 세계 유일은 아니었죠. 지구 반대편에는 로마 제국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신성 로마 제국까지 포함하면 무려 1500년간 대국으로 위상을 떨쳤던 반면 당나라는 고작 300년에 불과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게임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테죠. 그럼에도 당시 동방에서는 최강국이었던 당나라를 물리친 신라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신라가 어떻게 당시 듣보잡이었던 고려한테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냐 하면은 그 원인은 바로 당시 신라의 왕이 고집을 꺾지 못한 것에 있었습니다. 이 태자는 바로 그것을 이 중립을 지키고 싶었던 거죠. 뭐 그 승산을 떠나서 그렇게 하지만 결국 그 고집으로 인해서 결국 신라는 사라지고 결국 태자도 당시 마의를 거치면서 이후 산속으로 돌아가서 초고무피로 연명해서 살았다는 고 합니다. 아니, 그때 한간에서는 그 마의태자가 산속에서 당시 고려시대에는 불교가 거의 권력의 중심에 섰었던 적도 섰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고려에 동화되면서 그럭저럭 잘 살았다고 판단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간에는 서울 근교에서 지어진 사찰이 마의태자에 의해서 지어진 건물이라고도 하고요. 하지만 그런데 이것이 그 추정과는 다르거든요. 이 마의라는 게 백정들이 입는 옷입니다. 이 얼마나 누더기 같은지 오죽하면 이것을 악마의 옷이라고 해서 마의라고 불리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오늘 이번의 영상은 다시 여기서 아직 신라 왕조에서 백정을 전락한 이 두 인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전에 강대국이었던 당나라를 물리쳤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의 중국과 남북한이 합쳐서 중국이랑 상대를 했어도 힘에 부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남한만이 중국을 상대했다고 볼 수가 있었을 테죠. 그런 당나라를 물리친 신라였는데 정말 그야말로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말할 수 있을 거죠. 물론 그러한 지도자가 판단이 현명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면 정말 그 명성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가 있다는 교훈인 거죠. 그러면 이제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제가 또 다른 백정의 이야기를 다루고자 합니다. 그러면 영상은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는 주문을 해서 커피를 마시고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이게 발이 손 오는 사람은 저 멀리 보내고 발이 못 쓰는 사람은 그 자리에 발이 그게 아파서 수술했다니까요. 명전이잖아요.